오늘도 우면산 눈이 제법 많이 쌓였습니다. 어제 눈이 제법 많이 오는 것을 보고 이게 또 눈을 쓸어줘야 밟아서 얼어 붙어 가지고 빙판되면 안 돼서 쓸기 작업을 <clears throat> 하려고 새벽 6시에 우면산 도착 깜깜한 데 와가지고 작업을 시작을 해서 오늘은 3시간 반 동안 쓸기 작업을 하였습니다. 지난번보다는 조금 덜 왔는데 그래도 제법 많이 와가지고 빗자루 한 번 쓸어 가지고는 쓸리지 않아 가지고 여러 번 쓸어야 쓸어질 정도로 빗자루질하기가 조금 힘겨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쓸어 놓으면 조금 덜 미끄러워요. 일기예보가 뭐 이제 오늘 내일은 조금 포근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영하 12도 13도 막 이렇게 강추위가 이제 계속 된다고 하니까 이게 지금 안 쓸어 놓으면 얼어붙으면 나중에 아이젠 해도, 제가 보니까 아이젠 해도 안 돼요. 아이젠도 막 쭉쭉 막 미끄러져 버려요. 아이젠 박히지를 않아요. 얼어 붙어 버리면, 빙판되면. 그래서 오늘 좀 힘들지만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늙어서 그런지 서너 시간 해놓으니까 이제 허리 아파서 못 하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맨발길 작업 조금 맨발길 주로 하고 다른 데는 좀 못했어요. 수망탑에서 내려오는데 거기 비탈진데 좀 하고, 그래서 저 쓰는 모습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